상대는 타우렌 누더기.
타우렌이야?
아니, 우리는 임페 하셨는데 쟤네 왜 투탱을 주지?
타우렌이면은 나 또, 어?
형 또 왜요?
나 또 그거 가야 될 것 같은데? 멀리 맺히는 거?
아, Q 4레벨?
어, 어. 그거 안 가면 못 끄는 걸로 알고 있거든?
노바 있어서 깰만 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솔직히 깨기 힘들어. 깨러 가면은 소가 물겠지. 소금 끊어줄 애가 테사다르밖에 없어.
아, 조합이.
어, 끊어줄 애가 진짜 테사밖에 없어.
아, 애매하다. 뭘로 가야 되냐?
소리파동의 너비가 50% 증가하고 사거리가 20% 증가?
얘로 가자.
소금은 끊어야겠다.
소궁은 끊을 수 있는 애가 없네?
그러니까 테사다르가 그거 블랙홀 쓰는 거밖에.
응. 블랙홀은 가져야 할 듯. 오이.
어, 여기 노바 있어, 근처에. 어?
아, 좆됐다, 이건.
어어어어.
오,
어, 이 새끼 죽여. 개새끼. 이 새끼도 죽여.
냉.
아, 좋았습니다.
내가 탑 가? 누가 탑 가지?
어, 탑을,
이겨?
용기 대천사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이 팀 중에 한 명이 가야 되겠는데?
내가 할까?
솔직히 아서스도 라클 자체는 괜찮아요.
어, 나 상관없어. 어차피 난 스택 쌓는 것도
응, 근데 임페가 간대요. 그냥, 예. 오, 야! 오.
오야.
뭐가 왔네.
원래는 이제 아서스는 투사 역할을 많이 해서 그게 라클도 어느 정도는
어, 나이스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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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걔 진짜입니다. 아, 뺐네. 아깝다. 아, 보보보보는 왜 안 해?
아,
오, 좋아.
<laughs> 보보보봉. 아이, 걸리네.
그런 거 좋았는데. 지금 캠프를, 예, 와, 좋아.
아니, 형이나 저는 생각하는 거 똑같은데 왜 감탄을 하냐고요.
그래도 먹으면,
아, 진짜 하나는 꼴찌침답게 경기를 한다.
근데 너 스택 쌓아야 되니까 그냥.
졌어요? 졌겠지 뭐.
3루.
아까 연장 가는 것 같던데?
아니 저기 10회 말에 3루에서 아웃됐어.
<laughs>
안타 1루 3루까지 뛰다가 아웃됐어.
아.
역시.
잠깐만. 미안해. 내가 힐을 안 주고 있어. 조금, 오씨, 뭐야.
아이고.
이야!
노바가 있잖아. 아이고.
너랑 나랑 너무 영혼의 맞다이를 하는.
이게 죽었을 때는 또 천수형 쪽 화면을 봐줘야 유튜브에 볼 게 있더라고요.
이제.
<laughs>
이게 중계도 신경 써야 돼요.
네, 이제 저 빼요.
<laughs>
그냥. 이득 볼 필요가 없어.
너 죽었을 때 탭 너무 많이 누르지 마.
아이고.
여러분.
아, 이거 안 좋았다.
원래 게임할 때 Alt Tab하고 나가는 사람인데. <laughs> 이거 이제 부첨 때려요, 이거 때려요. 예. 미리 때리고 바로 도착해야죠.
아, 내가 테사다를 못 봐줬네. 아까 줄진도 못 보고.
일로 가?
이거 드실, 예, 예, 일단 막아야죠.
네, 천수형 쪽을 도와주고,
아,
이거 오나?
천수형 제 소가 물 먹게 오게 하면은, 씨발, 뭐야, 이거.
왜 끌려?
뭘 풀일걸 또?
힐러 어딨어? 힐러 언제 와?
아, 나 여기 위에. 어우, 아픈데? 왜? 오, 좋아.
아이 아파, 아이 아파. 그래서 여기 끝났어요?
아니, 왜 세 명이 안 뭉치지? 지금 기회인가?
나,
아이고, 망했다.
아니, 아니.
네, 아닌데요.
저거 찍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laughs> 아, 세 명 가고 싶었는데.
아, 아프다.
바로 이게 심해.
빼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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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겠다.
나는 누나 여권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본 적 없어.
빼요, 빼, 쭉 빼, 쭉 빼, 쭉 빼, 그냥. 일단은 저 흑인 올 때까지.
미안해.
진짜 진짜 니그로다.
<laughs> 아, 네.
<laughs>
제 죽었는데?
어어어어어.
One more time? 아, 안 되겠다.
아 니그로. 아 니그로 빨리 힐로 돌려. 뭐 하는 거야?
Baby one more time.
이거 여기 근처에 있으면은. 오야, 나 죽어. 죽어. 오야, 오.
어우.
와, 이거는. 아이고, 근데 힐을 줘도 이거는.
육조 살리고 내가 죽네. 아 니그로 살리느라 내가 죽네 씨발.
그래도 살려. 감사합니다.
아, 죽을 것 같다, 죽을 것 같다.
아유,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한 명씩 따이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건 줘야 되고.
온 김에 이제 쟤네가 집에 가길 바라면서 겐지나 따죠. 겐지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먹긴 먹을 것 같아. 쟤네도 뭐 지네 거 먹느라 바빠서. 근데 덮치러 와줬으면 좋겠다.
맞네? 아, 쟤만 왔네?
<laughs> 다 쾌캐게.
아, 저 쾌야 저 짓을 그만할 텐데.
여기를 먹고 겐지, 상대 겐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늦을 것 같긴 하고.
지금 데커도 온거 봐서는 잘하면 할 수도 있거든요. 자, 말 빨리 타고, 말 빨리 타고.
괜찮겠네. 어, 뭐야.
저 뒤에 소 있어요.
들어가, 들어가.
아, 근데 이거 갈렸는데? 갈렸어요, 뒷라인하고. 아이고.
아이고.
아, 빨리 오라고서 빨리 왔는데 빨리 가면 안 되는 거였구나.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이거 누더기도 있어요?
누더기 Q 조심.
오! 이거 뭉쳐봐.
아까 없어요.
아이고.
오더의 실패인가? 이러면 우리 거 저거가 포탑 뺏기거든요. 난 겐지를 막아야겠네.
음.
아, 포탑 뺏긴 건 너무 아깝다.
사레베 저거 진짜 가면 안 되겠다. <laughs> 저거 때문에 죽어. 살 수 있는데.
아, 자꾸 무리를 하니까.
근데 그 대류랑 마찬가지야. 안 깨면은 이겨도 진 거야. <laughs>
아니, 대류보다 더 심하지.
어?
<laughs>
어우야, 궁. 어. 근데 한 가지 방법은 있어, 나. 찾았어? 응, 있어. 아, 저거는 멀다. 야,
아, 너무 죽네.
뭐야.
그만 죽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조심해. 치고 들어온다.
저 W 못 써줄까요? 병인이 형? 늦었나?
됐다, 됐다.
어, 뭐야. 없어? 없어? 없으면은. 어, 잠깐만. 너무 아파. 어, 나,
어,
아, 뭐 한타에서 계속 지네, 이거. 큰일 났네. 저라고 아니고 구나.
아, 10년만 돼도 지금 루시 궁만 받고 싸워도 우리가 많이 유리한데.
네, 왜 이렇게 던지? 예, 방금은 Q를 쓰려고 들어간 게 아니라 누더기를 잡을 줄 알고 들어갔는데.
아, 저 빨리 갔어야 되는데. 아, 뭐 Q 조심하시고, Q
화물 슬슬.
아, 근데 노바 거 한 방 맞으니까 아프고 느려서 죽었어.
조심하시고. 대장갑을 갔을 거예요.
누가 아파. 힘들라고살 가야 되나? 아니면 뭘로 가야 돼?
아니, 신드라고사는 가셔야 될 것 같아요.
힘들어? 알았어.
예, 이게 우리가 싸움을 걸어야 될 상황이 좀 올 것 같아서.
탱커 앞장서실.
나 슬슬 들어갑니다, 야.
소풍 아직 있을 듯?
나이스.
오, 끊었다.
내가 지금 내가 너만 노렸어, 새끼야.
잘했어, 이분? 어, 잠깐, 안 돼, 들어가. 아이고, 씨.
아, 나 궁 쓸거라.
아이,
개새끼야! 아우, 씨발.
아우.
저 위에 봐주셔야 돼요. 노바 그만 보고, 우리 팀 봐줘야 돼요.
너 그 있었어?
아,
네, 터지는 거 있었는데, 아, 딜 계산을 못했어요, 제가.
그치. 이게 되게 아팠어, 노밖에.
에이러는 잡았다, 씨발.
노바 딜 계산이 은근 어려워요, 대장갑 가면은.
어, 어려워, 은근히.
경인형 mana가 없네. 저거 천수형 잘 찔렀는데,
근데, 나는 저기 나서스
천수형, 우리가 시비를 걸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 때려도 돼, 맞아도 돼.
일단은 지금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고, 아,
우리가
찔르는 거를, 이제 살리는 거 위주로.
안 죽어요?
근데 이거 그냥 밀어. 어. 이게 애들 못 오게. 아, 얘가 오면 안 돼. 어, 애들 밀어, 밀어.
찔를 수 있어요?
어, 됐다.
나이스입니다, 나이스입니다, 나이스입니다.
빼. 할 수 있으면 살아.
나이스입니다, 나이스입니다. 내려가고 있어요.
어? 내려가고 있다고?
내려가고 있단 말이야. 으아.
어우, 잠깐만. 나 못 깼어.
아우, 씨발. 아, 나 만화가 없네.
어, 마나 없으면은 템플은
아이고, 우리
만화가 없다.
못 가겠다.
스킬들이 너무 빗나간다.
템플을 가면
요거, 요거, 요거.
가볼까? 이거 다 같이 도와줘야 돼요.
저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견제를 하겠습니다.
임페가 위로 라인 그게 안 돼. 어, 위험하다. 어, 또 궁은 아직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오오오, 아,
뺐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기에서 싸울 필요가 없거든요.
빡빡빡빡빡빡.
경인형을 버리더라도, 경인형 버리더라도.
아, 안 돼.
자, 우리 겐지, 우리 겐지.
켜.
아이, 씨발년.
아니,
이거도 살려야 되는데. 이건 살리면서 가야 돼. 그러면은 포탑도 못 먹네.
이거 못 먹어. 어, 어, 이거 뭐야.
아, 잠깐.
괜찮아. 얘는 살 것 같아. 아, 열심히 좀 하자, 이제, 진짜.
깼어요?
정말 힘이 났어.
못 깼네.
아니, 아니. 그, 깨는 거를 이제 아예
아서 쏩니다. 아서 쏩니다.
그런 짓 안 할 거야.
다섯스 오면은
신드라고사를 쓰기엔 너무 도박이다.
너무 또 많지도 않고.
신드라고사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신드라고사 써도 될 것 같아요. 상황 보고.
어디, 어디. 알았어, 알았어.
네, 형 상황 보고.
아, 이거,
신드라고사, 아, 나이스다, 씨발년아.
아이고. 아, 씨, 나 궁도 못 썼어.
아, 나 죽나?
아유, 아, 씨, 떴네.
잡아야 돼. 아이고.
아이고, 우리가 지나요?
노바가 잘하네.
나. 노바 잘해.
족같은 년.
하고, 어!
녹화하고 있지? 깨긴 깼네.
어, 이씨. 방금은 그냥 어차피 망한 거 한 거다.
아, 뭐 그거라도 얻어간 게 다행인 거죠. 아씨, 이거를 가? 팽을 많이 때리게 되긴 하는데.
어, 소금
어, 아, 안 되는구나.
썼어, 일단. 아이고, 많이 깼네.
아, 이런.
아, 참. 왜 이렇게 아파하지? 여기 조심.
노바?
어, 네, 가짜, 가짜, 얘는.
아, 겐지 못 먹겠죠. 아, 이걸 막아야겠다, 그냥.
이거 녹아야 돼.
뭐 자꾸 뒤에서 물는구나. 차가 열려버렸네.
아, 이것도 깨주고. 어, 왜 이렇게 아파해? 어, 잠깐만. 어, 오야.
아, 씨발, 저 새끼 못 잡네.
아니, 뒷라인이 피가 너무.
이거 빼야 돼요. 뺄 수 있으면 빼야 돼요. 뒷라인 너무 아파서 지금 노바한테 물려가지고. 아, 노바는 때문에 씨발 무서워 죽겠네.
노바 진짜예요? 쟤는? 저 위에가 진짜?
아,
아이고, 어! 아이고, 씨, 이거 안 되는데.
아, 진짜 노바한테 농락당하네, 이거.
이건 끌리면 어떻게
천천히 개차례 계속 노려줘요. 씨발년. Q 한번 기가 막히게 찌르면 잡는데.
아, 얘가 뭐.
아, 나이스!
아, 이겼어. 이겼어.
자, 밑에 <laughs> 쳐 발리는 걸 포기하고 천수형의 그걸 찍었어요.
잘했어.
어차피 남는 건 유튜브 뿐이라. <laughs> 아, 우리 거 겐지를 먹겠죠.
뒷라인을 보면서 노바를 견제해야 되나? 아직?
근데 임페가 그게 힘들지, 사실.
힘들긴 한데 그래도 임페가 노바를 봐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아서스보다 차라리
노바를 봐?
아니, 임페가.
누가? 나는 아, 임페가?
내가 하면 노바가 무섭긴 할 거야.
아, 뭐 하나 이게 딱 따면 좋은데, 이거 신드라고서 있나요?
있어. 지금 들어와?
신드라고서, 예, 딱, 한번 맛깔나게.
어, 오더 좋아. 이번 오더 좋아. 아!
노바 없나요?
이게 안 됐어. 아, 잠깐만.
노바 없나요?
와, 씨.
노바 없나요?
우와.
나다. 아, 이거 빠져버리네.
노바 없네요. 노바 없는 거죠? 그냥 싸우면.
아, 네!
아, 나 죽었어.
아,
경인형 왜 들어가시죠?
오, 안 들어갔어.
<laughs> 다들 춤추길래?
남는 건 춤밖에 없지.
아.
아우, 전판도 졌는디?
아, 차라리 아나를 하는 게 나을라나? 그러니까 저 조합에는?
아니, 대장갑이 버프 먹은 것 같은데? 원래 물방 깎는 거 없었던 것 같은데?
누구?
그 대장갑 탄환.
음.
근데 방어력 깎는 건 있었던 것 같은데, 노바.
그건 W고.
아, W인가?
네.
아, 일반 공격이.
버프를 먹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16렙은 찍고 싸워야 되는데, 아, 자꾸 불리한 상황에서 싸우니까.
네, 그런, 잘하는 편이야, 그런 거.
얘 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겠죠. 아, 소년 봐.
노바 보인다. 노바 보인다.
없어 보이는데? 어.
노바가 보이죠? 노바 저기 있죠? 노바
얘 먹힐 것 같은데? 어.
예, 먹힐 것 같죠.
어이, 뭐야. 이거, 저기, 참치형 조심. 아, 이거, 아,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잘하는 특성일진 모르겠지만은,
참치형.
예.
솔직히, 타즈딩고 쓰긴 좀 그랬어요.
아이, 뭐, 그치. 뭐. 레이너가.
아, 이거 또 위험하겠다.
아, 테사다를 잘하긴 하는데.
아, 나 진짜 저것 때문에 접근이 안 돼. 아, 나 Q 없어요. Q 없네.
아, 베라바 관련들.
아,
아, 테사다를 잘했는데. E를 잘 쓰긴 했는데, 좀 약간 뭐 애매한데, 딜이?
회사가. 음. 어, 아니, 뭐, 잘했다고 하기는 애매하고.
그냥, 못했나?
그러니까 무빙이 그냥 너무 평범해가지고,
<laughs> 너무 정직한 무빙이었어요?
걸리더라고, 잘. 이제 아까 걔 마이에브 같은 짓은 절대 안 하는데. 아, 다 주네, 다 줘, 이거.
어우씨, 위험해.
이거는 막아야 되거든요. 이거 어차피 게임 끝나는 저거라서.
어, 나 위험하다. 나 또 Q가 없어요? 와, 나 죽을 것 같아. 아, 죽었다.
아, 나 노반 잡았다, 씨발년.
노바 진짜 막 하는구만. 나 우리 블루 본 거지?
좀 끊을 사람 없어요.
딜러가 없네. 아이, GG.
근데 이거 뭐, 솔직히 나도 잘한 건 없었고. 나 아까 잘한 거 딱 하나, 그 처음 소궁 끄는 거. <laughs> 그것만 잘했어.
아. 그게 첫
딱 그렇게 끄는 게 이상적인데.
소궁이었나, 그게?
어?
그게 첫 소궁이었나요?
어, 10렙쯤에서 소궁 한번 그 쓰자마자 바로 끄는 거 있거든? 딱 그거 하나만 잘했고 나머지는 별로.
아이, 아쉽다리 됐어요.